어, 깜짝이야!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 내일은 대회 전날이고요. 오늘도 평상시처럼 수업을 다 하고 여덟 시 정도에 퇴근을 했어요. 내일은 오전 수업하고 대회 열리는 장소로 선생님들이랑 다 같이 이동을 할 거고 너무 피곤해요. 그래서 일단은 내일부터 비디오를 조금 기록을 차근차근히 해보려고 하고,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정신이 없어요. 일단은 씻고 쉬고 하겠습니다. 화장실을 거의 이십 분에 한 번씩 가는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서 진이 빠져. 음, 그리고 목요일은 수업이 가장 많은 날이어서 마지막에 저녁 수업만 연속 세 개를 하고 왔더니 목이 너무 아파요. 일 대일은 괜찮은데 듀엣 수업이 두 개였어가지고 말을 두 배로 많이 합니다. 아무튼 이제 내일, 내일 모레면은 대회가 다 끝나니까 조금만 더 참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
대회 현장은 촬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촬영을 못하게 될 확률이 더 커서 음, 가기 전에 숙소에서 조금 영상 촬영도 많이 하고 가는 길에 조금 많이 해보려고요. <gasps> 벌써 여기 패이는 거야? 음, 아직 얼굴이 가진 않았는데 내일 단수 시작하면은 왠지 얼굴이 갈 것 같아요. 아무튼 화이팅!
대회 전날이고요. 짐을 쌌습니다. 고데기는 혹시 몰라서 판고데기랑 본고데기 두 개 다 챙겼고, 드라이기, 이거는 제 끝나고 먹을 간식, 과자, 구두, 비키니, 세면용품, 그리고 이건 탄, 텀블러, 이거는 시합장에서 입을 옷, 그리고 이거는 수건입니다. 생각보다 짐이 많이 없네요. 아침에 닭가슴살도 구워놨어요. 시합장에서 먹을 것.
가까운 좀 온다 지금.
어, 지금 하셨으니까 정장 내가 정장 삼 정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사업 중에서 안 잡고 사업
적이었던 건가? 어, 거기에 대한 이제 내러티브가 약간 이렇게.
이게
다 모여 있어.
여긴데.
여기다.
Turn right.
와.
Then, you will arrive at your destination.
저기 컨퍼런스 센터 보여요? 무슨 색? 여기 여기로 가요.
아, 여기?
어, 여기 주 여기 있다.
어, 저기 바로 써있다.
여기 주변에 세우면 돼요.
다 왔습니다.
뭐 크지가 않으니. 바로 앞에.
You have arrived.
여기도 비 오긴 하네. 알아서 하면 되겠다.
등록하고 저기서 키를 쟀는데 지금 다 치웠고 여기서 막바지 등록하고 저긴 사전 등록하는 거. 여기는 되게 한국 대회랑 다르게 사은품을 진짜 많이 줘요. 티셔츠 주고 텀블러 주고 이거는 프로틴 담아다니라고 인 것 같고 여기 쿠키 같은 것도 있고 이거는 부스터인가? 주고 와, 이런 것도 줘요. 한국은 돈만 내고 끝인데 정말 많이 챙겨주네요. 안에 더 있어. 아니, 쉐이커를 두 개나 줍니다. 너무 좋은데? 음. 저는 백이십 번입니다. 아, 이백이십 번이에요.
너 차도 모르니?
짐을 싣고 이제 숙소로 이동할 거예요.
그런 거 열어놨어.
우리 이거 마지막 이거 우리. 아, 그리고 나 왜 C로 갔냐고. 아, 짜증나. 언니 키가 더 컸나 봐. 아. 나 B로 우리 이거 이거 찍.
틸라피아.
야.
몬스터는 몬스터 쿠키.
야. 미쳤다. 야.
진짜 맛있겠다.
먹으면 혼나겠지? 사십 분이었냐? 사십 분이었냐? 쳐다보는 거 봐, 저기요.
아니, 좀 뛰어가라고.
사람이 없어서 좋다 여기.
천천히.
아이고 아이고 워킹하는데 완전?
이쁘 이쁘게 생겼네.
잘가.
와, 어떡해.
올라가야 돼. 나. <laughs> 잠버릇 제일 심한 사람. 여기는? 아, 여기도 방이. 디케이씨 하면 방을 하나 드리는 게 낫지 않아요?
아, 줘야죠. 고생해서 못
세탁기도 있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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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마음에 들어. 여기 매트리스 또 있네? 바닥에 깔고.
좋다.
우리가 여기 있을까?
우리 숙소예요. 오, 저 위에는 아직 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날씨가 다운타운보다는 쌀쌀한 편이에요. 그래서 자쿠지를 하고 사우나에서 땀을 조금 더 빼보려고 합니다. 와.
맛있네.
맛있다고요?
맛있네. 어, 이거랑
저런데 눈 다 쌓여있네.
빵으로 먹어야지. 빵이요? 네. 고구마 먹을까?
저 빨리 발라야 되겠다, 살.
어, 나 빨리 씻고 올게요. 안녕. <laughs>
또 먹는 거 지금.
하는 게 그거밖에 없어.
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영양 성분이.
대회에서 받은 박스인데 언박싱을 해볼게요. 일단은 이 티를 받았어요. 텀블러, 텀블러 두 개. 그리고 이거는 초콜릿 맛 그린 스무디. 보스타. 이건 보충제랑 영양제 들고 다녀요. 스트랩. 에너지 드링크 두 개. 하나 더. 이건 파먹는 피지. 이것도 파먹는 거. 이거는 쿠키, 프로틴, 그리고 식이섬유 쿠키, 젤리, 그리고 프로틴 바, 또 프로틴, 파먹는 거.
시 같은 거, 그립톡, 그리고 이거는 뭐 고리 같은 거 달고 다니는 거. 이거랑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까지. 새벽 여섯 시 풍경입니다. 사실 아직 여섯 시는 안 됐고 다섯 시 반 정도 됐어요. 너무 예쁘고 평화롭고 조용한 마을인데 저기 눈이 있어. 진짜 추워요. 탄 작업을 프로탄을 미리 해놔가지고 좀 시까매졌어. 하, 입김이 나옵니다. 시합장에서 다시 켜볼게요.
어? 참아. 어쩔 수 없지. 그거 저거 저거 팬티 입고 와, 이거 bodybuilding 팬티.
아이고, 화장실 갔다 올게요.